예쁘다, 그치? 어, 하나 쉬어?
안녕, 기암티비의 수정이에요. 그럼 어, 제가 오늘은 수영장을 한번 가봤는데 왔어요. 근데 지금 호텔이에요. 우리나라로 호텔이 왔는데요. 그럼 보여드릴까요? 짠! 이렇게 우리가 침대가 되게 깔끔하죠? 이렇게. 강씨, 강씨, 어떡해. 엄마랑 같이 느껴지나요? 강이 뭐예요? 강이 뭐예요?
자, 이제 수영복 입을 시간이에요.
네! 수영복 입으러 갈까요?
제가 왜 연말에 호텔에 와 있을까요? 한 해 수고한 우리 가족에게 선물을 주고 가장 멋지고 좋은 기분으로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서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느낌이니까요.
여러분, 제가 이제 어, 어 한번 놀, 어, 물놀이장을 가볼 거예요. <laughs> 빨리 가볼까요? 고고! 와! 여러분, 놀고 있어요.
이따 불 켜지면 예쁘겠다, 그치?
네. <laughs> 엄마랑 나랑 같이 가고 싶어요.
그래, 그래. 춥다, 그치? 이따 수영하고 나오면 추울까, 안 추울까?
추울 거예요. <laughs> 여러분, 제가 이제 수영장에 도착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튜브와 같이 옷이랑 맞춰서 입고 어, 아, 수영장을 보고 난리 났어요. 저기에 있어요. 보여주세요.
보여줄 수 없어요.
왜요?
딴 사람들이 나와.
아이들에게도 오늘은 참 즐거운 시간입니다. 아이들이 행복한 모습을 보는 게 부모의 행복입니다.
여러분, 제가 있잖아요. 지금 엄청 많은 미끄럼틀 타봤어요. 그래서 안 타졌어요.
황아, 뭐예요? 펭귄이에요?
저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와, 강이 수영해요. 우와, 우리 강이 수영 잘해요. 우와. 왜, 왜 안 돼, 안 돼, 추워.
이렇게 즐거운 기분으로 하루를 보냈습니다.
수정아, 어땠어요?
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 내일 또 올까요?
네.
우와, 이제 밥 먹으러 갈까요? 배고파?
네. 파티로 출발.
파티? <laughs> 강이도 맘마 먹으러 갈까요?
파티야, 파티야.
와, 춥다, 이제.
저녁은 맛있는 뷔페를 예약해 두었습니다. 가는 길이 무척 아름답네요.
또 배고픈 것 같더라고, 얘도.
어, 배고프다.
이제 어 파티 갈 거예요.
무슨 파티요?
어, 막 맛있는 거가. 우와, 되게 예쁘다.
이제 가방 사줄 거지? 수정아, 크리스마스 트리가 진짜 색깔 색깔이 이쁘다. 어? 색깔 변했어. 봤어?
음, 여기가 밥 먹는 데인가 보군.
있잖아, 어. 어, 강이야. 안아줘. 여행 다니는 거 좋아? 수영장에서 재밌게 놀았니? 응. 그러면 나 데려, 데려가지 그랬죠? 나 데려가기 그랬죠? 뭐? 어? 여보세요, 왜 있지?
모든 순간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이제 맛있는 저녁을 먹으러 가볼까요?
맛있어, 맛있지. 근데 뭐 그렇게 들고 왔는데 맛있다, 그지?
젤리를 근데 왜 젤리를 왜 꽂아 먹지? 나 빼고 십이 등. 맞지? 역시 누나.
네, 밥을 맛있게 먹고 들어왔습니다. 어, 오늘 이제 아이들을 재우고 남편이랑은 어, 한 해 어땠는지 이야기도 나눠보고 내년에 대한 어, 포부? <laughs> 어, 이런 것도 서로 의논을 해보고 음, 목표도 이야기 나눠보고 어, 또 잘해보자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어땠어?
음, 모르겠.
몰라요?
네.
또 올까요 말까요?
갈 거예요.
또 올 거예요? 강이 오늘 어땠어?
여보쇼.
오늘 뭐 했어요?
음, 아!
어, 그 뭐야?
뭐?
어, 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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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수영했어. 물장구 쳤지?
뭐?
어, 어.
아! 엄마 얘기 어떻게 썼어?
엄마 일기 오늘 많이 잘 썼어. 다음에 또 오고 싶다고 썼어. 강이 수정이도 또 오고 싶어요?
네.
응? 밥은 맛있었어요?
아니, 여기서 살고 싶어요, 아예.
여기서 살고 싶어요? <laughs>
근데 아빠가 안 된다 그래요.
왜 안 된대?
몰라요.
여기보다 더, 더 좋은 데 가자, 알았지?
아, 싫어! 아, 싫어!
강아, 내일 또 수영하러 갈까요? 야,
왜?
우리 또 끝.
네.
아이들을 재워놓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오늘 느꼈던 느낌을 오래오래 간직하기 위해 기록해둡니다. 풍요로움, 행복한 감정들을 느끼며 감사한 하루를 기록합니다. 한 해 동안 수고 많이 했다고 스스로를 격려하고 새해를 최고의 좋은 에너지로 맞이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곳에 온 이유입니다. 제가 느끼는 이 감정과 기분이 계속 더 좋은 일들을 끌어당겨 줄 거라 믿기 때문입니다.
어?
올라간다.
어디 가요?
수영장 가요.
집에 가자, 이제.
응?
집에 가자.
싫어요.
수영, 수영할 줄 알아요?
네, 배우고 있어요. 엄마, 코코.
어, 꼬꼬? 꼬꼬가 어딨어?
엄마 수영하고 싶을 때 일로 와서 수영하면, 엄마 수영하고 싶, 수영 배우고 싶을 때 여기에 와서 수영할 거야.
꼬꼬? 응. 그럼 오늘 잠수하는 거예요?
네?
잠수해보는 거예요?
아니요.
왜요?
잠수 안 해볼 거예요.
잠수해봐요.
그래도 혹시
잠수를 안 하면 수영을 못해요. 와, 수영 잘한다.
형이 이제 문 잠그셔가지고 시간이 좀 가.
엄마가 봐봐.
엄마 보여줘. 엄마 보여줘. 우와, 멋있다.
자기 어디 갔어? 자기 안 보이는데? 자기 어디 갔어?
아니, 안 보여.
우와.
엄마, 이거 봐봐요.
우와. 우와, 우리 진짜 잘한다.
저 아까 저 물속에서랑 똑같이 했어요.
그랬어?
<laughs>